안녕하세요. 팥서버 팥농부입니다. 상점에 파는 이름은 장의사라는 이름으로 판매 중인 공룡입니다. 생긴 거는 요렇게 약간 여자 캐릭터인데 이 관짝을 두 개 들고 다닙니다. 관짝을 두 개 들고 다녀서 장의사라는 이름으로 불리고 있고, 공중에 떠 있어요. 약간 보시면 땅에다 다리를 안 닿고 이렇게 공중을 떠다닙니다. 이게 나는 상태가 아니에요. 날고 있는 상태가 아니라 그냥 평상시에도 공중에 이렇게 떠 있습니다. 공중에 떠 있고, 외형은 약간 이렇게 아기자기하게 생겼지만 위험하게 관을 들고 다닌다는 점. 간단하게 점프 모션은 이렇게 관 두 개가 어, 이렇게 돼요. 점프 모션이 뭐야 이거? 뭐야 이 뭐만 할라 그러면 자꾸 달라붙네. 안 따라오겠. 자, 보시는 거랑 같이 날 수 있습니다. 관 하나 타고 관 하나 타고 관 하나 열고 그러고 날아다녀요. 참 평화로워 보이죠, 나는 모습이. 관답지 않게 이렇게 날아다닙니다. 나는 버튼은 키보드 R 버튼이고 R 버튼으로 날, 날기와 끄기가 가능합니다. 음. 내리고 싶으시면 R 버튼 내려서 날기를 중지해 주시면 됩니다. 그리고 기본적인 스킬이죠. 왼쪽 클릭. 왼쪽 스킬은, 아 왼쪽 스킬이라네. 왼쪽 버튼 공격은 관짝을 위로 두 개 던져요. 응. 관짝 두 개를 위로 던져서 미사일을 발사합니다. 관짝을 근데 왜 던지는 거야 위로? 미사일은 보는 방향으로 나가는데? 희한하네요. 하여튼 뭐 그렇습니다. 관짝을 위로 던지고 보는 방향으로 미사일 두 개인가 세 개가 나가요. 그리고 우클릭 스킬은 관짝이 여러 개가 주변에 생기죠. 어. 자, 다시 한번. 아, 우클릭 스킬은 장의사는 delay가 있네요. 음, 관짝을 여러 개 주변에 생성합니다. 우클릭 스킬은. 우클릭 스킬은 아 이게 delay가 있어서 네, 이런 식으로 관짝이 주변에 떨어지죠.
그리고 앞전에 소개드렸던 공룡들은 C를 누르면 날기였거나 그런데 이 장의사 같은 경우는 R 버튼이 이렇게 날, 날기 버튼이죠. R 버튼이 날기 버튼이기 때문에 C번에 또 다른 스킬이 있습니다. C번을 누르면 어, 뭐 레이저인가? 무슨 오, 오색 찬란한 어 뭔가 화려한 게 나가네요. C 버튼을 누르면 어 약간 레이저, 뭐지? 레이저야? 전기야? 뭐, 뭐가 하여튼 나가요. 어, 요런 식으로 C 버튼이 나가네요. C 버튼은 어, 이런 식으로 C 버튼을 누르고 이동이 가능합니다. 이런 식으로. 우클릭 스킬은 이동이 안 됩니다. 우클릭 스킬은 고정 스킬에 delay가 있어요. 다시 한번 좌클릭은 좌클릭 공, 일반 공격은 좌클릭 일반 공격은 공격을 하면서 이동이 가능합니다. 그리고 우클릭 관 던지기 스킬은 이동이 불가능해요. 어, 던질 때 불가능하네요. 그 스킬 delay도 있고 우클릭 스킬은 여, 연속으로 쓸 수가 없어요. 스킬 delay가 있어서 던지고 이동이 불가능하지만 관이 떨어지고 나서부터 이동 가능합니다. 그리고 C는 레이저 쏘면서 이동이 바로바로 가능합니다. 일단 그리고 제일 중요하죠. 또 제일 많이 물어보시는 것들이 물속을 들어갈 수 있느냐, 이걸 가장 많이 물어보세요. 아, 갑자기 렉이. 음. 음, 물속에서도 공격이 가능하죠. 일반 왼쪽 스킬을 쓰면, 왼쪽 평타를 날리면 총 네 번 공격이 들어가네요. 타격이. 음, 총 네 번 정도 타격이 들어가는 것 같습니다. 그리고 이거는 아, 일반 공격으로는 또 채집이 안 되네요. 아, 우클릭 공격으로 채집이 한 번에 됐습니다. 어, 요런 식으로 우클릭 물속에서 가능하고, 음, 이걸 볼까요? C로도 채집이 되는지 볼까요? 죽어, 어, 채집 되네요. 그 다음에 죽어있는 시체로 한번 채집해봤습니다. 음, 어, 요런 식으로 가능합니다. 어, 이것도 역시 뭐 그냥 소소하게 자원 캐는 재미가 있네요. 이렇게 해서 장의사 소개는 마치도록 하겠습니다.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.